맛있게 잘해주세요. 맛있게 맛있게. 내 거야? 아니지. 내 거 미리 뽑아놓은 거지. 응. Two shot, two shot. 도도도도도도도. 하하하하. 맛있겠다, 맛있겠다. 짜잔. 빨대 가지고 와주시고. 빨대 꽂아야 예쁘나? 이렇게 말까? 이렇게 맞지 뭐. 야, 맛있겠다. 하나는 크레마가 맞네. 너무 맛있겠다. 하하하하하하. 아이고, 이거 너무. 아이고, 거기 자꾸 잡, 잡, 잡 나오네. 히히히. 빠빠이. 두 번째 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 밤이 되니까 이렇게 비가 너무너무 내리고 있어요. 와, 낮에는 해님이 있어서 비가 오려나 그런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소리 들리시죠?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오늘로서 유튜브 찍은 지 100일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많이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부산에는 농장이 없어서 다육이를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많이 많이 뒤지고 했는데 막상 배송이 오니까 너무 이쁘긴 한데 너무 작아가지고 금액 대비해서 너무 작은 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도 초보고 아직 좀 저기저기 좀 더 알아봐야 되고 해서 우선은 제가 준비한 게 아이스 커피랍니다. 아까 낮에 잠깐 찍었는데요. 우리 신랑이 내려주는 거. <laughs> 지금도 이렇게 짜잔 아이스 커피 두 번째 잔을 먹고 있답니다. <laughs> 제가 직접 내려서 이웃님들과 고수님들께 가져다 드리고 싶지만은 커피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커피를 추첨해서 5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laughs> 초보니까 많이 귀여워해 주세요. <laughs> 이벤트 방법은요, 댓글에 다른 분과 마찬가지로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고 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5분께 제가 드릴 거고요. 오늘부터 이번 돌아오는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수요일인가? 아, 수요일이네요. 그러면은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일주일 정도 해볼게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댓글을 받고요. 수요일에 제가 추첨해서 5분께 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을이라서 신랑분이나 아니면은 좋아하시는 지인분이나 연인이나 그렇게 가셔서 데이트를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첫 번째 이벤트는 커피로 하는 게 이 가을을 맞이해서 분위기 좋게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벤트는요, 오늘부터 다음 주 화요일 밤 12시까지 받고요. 수요일에 추첨을 하겠습니다. 우리 이쁜 다육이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이웃님이나 고수님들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